아프고 나서야 사람들이 보이기 시작했다. 아니, 정확히 말하면 사람들의 거리가 보이기 시작했다. 처음엔 다들 말했다. 걱정 마. 괜찮아질 거야. 힘내. 그 말들이 처음엔 위로처럼 들렸다. 하지만 시간이 지나자 그 말 뒤에 아무도 남아있지 않다는 걸 알게 됐다. 병원 대기실에 혼자 앉아있는 시간이 점점 길어졌다. 시계 소리만 들리는 공간에서 나는 자꾸 주변을 둘러봤다. 혹시 누가 올까봐 괜히 기대했다가 괜히 실망했다. 그때 문득 이런 생각이 스쳤다. 나 원래도 혼자였구나. 가족을 위해 모든 걸 했다고 믿었는데 막상 내가 아프자 내 자리는 생각보다 조용했고 생각보다 비어 있었다. 그 깨달음은 병보다 더 아팠다. 몸보다 마음이 먼저 무너지는 느낌이었다.